개조된 고대의 힘. 와. 와! <laughs>
구독, 좋아요, 클릭!
일 스테이지 초반부터 흉조 상자가 나왔고요. 상자 오픈! 갈망의 잔이 나왔는데 갈망의 잔 일단 먹고서 무슨 스컬을 할지 찾아보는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갈망의 잔 먹고 무슨 빌드를 할지는 진행하면서 생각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발록 정수가 또 뭔가 고대의 힘 개조하면 엄청 좋다던데? 잠깐 잠깐 잠깐. 어? 올리브 나무 금봉 먼저 먹고 그리고 발록까지 들고 갈게요. 이번 판 발록이 고대의 힘 각인을 개조시키면은 강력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 번도 안 해봐서 무슨 느낌인지 모르거든요. 발록 정수 들고 갑니다. 발록으로 변신하면은 이렇게 무시무시한 발록으로 변하는데 이게 나중에 고대의 힘 개조만 하면은 진짜 미친 데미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작살까지? 어라라. 아, 왜 이래? 이용조 가야 되나? 일단 먹고 가. 모르겠다. 아, 재단의 풀로 맞네. 와! 아, 맥클리어 좋은가 봐. 그러면은 일단 고대인의 투구 요거 먹으면은 발록으로 변신했을 때 물리공격력이 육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면 밑에 템을 걸작템까지. 그럼 걸작템 먹고 요 고대인의 투구도 먹고 가줄게요. 여기서 떠진 단검을 팔고 고대의 힘 각인을 찍어주면은 삼 고대의 힘 찍히면서 적에게 데미지 증폭까지 찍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발록! 전체! 와, 뭐야 뭐야! 어, 세다? 와우! 뭐임? 보스한테도 발록 쓰고 한번 잡아볼게요. 발록! 와! 맞으면 안 되겠다. 지금 이용조인데다 체력 없어서 절대 맞으면 안 돼. 와, 이 발록 스킬 쓰는 게 데미지가 진짜 세다. 스킬 한 방 쓰니까 데미지가 확 깎이는데?
울프로 끝내자. 나이스! 어! 아, 잠깐 잠깐. 오크 먹으면 안 되잖아. 아, 순간 오크 먹을 뻔했네? 오크 먹으면 안 되잖아. 아, 순간 엄청 좋아할 뻔했네. 착각했잖아. 오크 먹으면 이 발록이 없어지네. 후, 좋아할 뻔했네. 야, 강박증도 나왔고요. 여기서 일단 수은심장 하나 들고, 그리고 아, 최후의 저항 들어서 부활 빼야 되는데 이러면은 강박증을 못 찍으니까 부활을 삼 스테이지에서 찍는 쪽으로 하자. 일단 강박증 들고 갈게요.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심하자, 조심하자. 일단 발록은 무지 세다. 이야, 쉴드 깎아놓고 나이스. 그리고 내려가서 킬까지. 이러면 맵 클리어 깔끔. 와, 진짜 세다. 근데 진짜 세. 아니, 맵 클리어 미친 거 아니야? 걸작템까지 하나 또 먹고 갑니다. 이러면 삼 걸작, 걸작 두 개만 더 찾으면 돼요. 좋았어. 여기서 또 발록 쓰고 넘어가자. 아, 하필 전기장이야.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발록으로 빨리 잡아보자. 스킬! 아니, 평타 데미지도 워낙 좋다 보니까 나이스. 스킬로 잡았고 나이스! 유니크 각성! 오케이, 사냥 일단 들고 가고 쿨감을 좀 해주겠습니다. 쿨감 공속. 이러면은 발록 공격 속도도 빨라질 거란 말이지.
여기서 검은 몬스터 나오면은 어 나왔다. 아예 부활 빼고 갈게요. 곤봉 과업을 위해서 부활 빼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부활 빼면서 바로 순심장 얻어줬고 곤봉 데미지 증폭 과업까지 깼습니다. 심장을 좀 아낄게요 이제. 발록! 스킬! 왜 주는 거야? 야, 스킬 한방. 와우, 시원시원하다. 아니, 각, 각인 개조까지 하면 얼마나 세지는 거야? 아니, 진짜 맵 클리어 너무 좋은데? 일단 걸작템 또 나왔으니까 걸작템 하나 사주고, 걸작 하나만 더 먹으면은 걸작 강화 되거든요? 오케이. 용사의 장갑 요거만 이제 먹어주면은 걸작 강화 되면서 운명의 잔 획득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필요없는 걸작 버려주면 되죠. 고대인의 투구를 베테랑 용사의 장갑과 바꿔주고요. 그리고 계급장을 암흑광전사의 장갑 바꿔주고 일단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레이아나 자매도 빠르게 잡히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상당히 셉니다. 아! 아, 아파! 아, 심장 너무 많이 빠졌잖아. 조심해야 돼. 아니, 지금 울프로 때리는 게 더 세잖아. 일단 울프로 좀 넘어가자. 잡혀! 나이스! 발록? 와, 뭐야? 아니, 어디 갔어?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세? 프리저까지, 뭐야, 순삭된 건가? 사보물을 맞춰가는 게 좋겠죠? 대연자의 시간도 팔아주고. 걸작 안 나오나?
걸작 안 나오네요. 어? 고대의 힘인데 공속에다가 정수 쿨감? 이거 좋은데? 나이아스의 심장 버려주고. 아! 돈 모자르다. 아, 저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템을 두 개 팔아야 되네. 팔고. 어우씨, 하나 더 팔아야 돼. 계급장까지 팔자. 그러고서 선조의 팔찌까지 들고 갈게요. 정수 쿨다운 속도 사십오 퍼센트 증가니까 발록을 더 자주 쓸 수 있습니다. 야, 진짜 세다. 와, 아니 뭔 딜이야 이게 진짜. 와, 공속 빨라지니까 맵클리어 더 빨라진 거 봐. 아까 공속 살짝 느렸었는데 맵클리어까지 더 빨라졌습니다. 중간 보스들, 아, 도적이 또 껴있네요. 아니, 나 심장 모아야 되는데 이 자식들. 오케이, 도적만 남았다. 잡혀라! 나이스. 심장이 근데 몇 개 빠졌네. 좋았어. 조심조심. 걸작템 먹고서 이것도 파괴. 걸작 이제 팔 스택. 아니, 나 심장 모아야 되는데. 와, 진짜 세기는, 아, 와장창 세다. 와, 위험했다. 조심조심. 수은 심장이 좀 시급하다.
조심조심. 나이스. 키메라. 자, 보겠습니다. 자, 보자구. 와, 뭐야? 아니, 방금 스킬 한 방에 뭐야, 반피 이상 깎였는데? 뭐지? 나이스. 와, 데미지 미쳤다. 아니, 고대의 힘 개조까지 하면 얼마나 세지는 거야? 발록? 진짜 이번엔 요술 슬라임 나와주자 진짜. 곤봉 복사하고 싶은데. 와, 어, 요술 슬라임! 잠깐, 이러면 곤봉, 아! 운명의 잔 복사하는 게 제일 좋, 좋지 않을까? 그치? 몇 번이니? 일단 오 번이고 아이템 방인지 보자. 설마 뼈방이야? 아, 뼈방이네. 아, 그럼 어쩌지? 잠깐, 뼈 팔면은 혹시 작살 복사되나? 이러면 작살이라도 복사해야겠는데? 자, 용기 뼈 팔고 아이템 복사. 템방이 아니어서 아쉽게도 이 광기 어린 작살을 복사했어야 됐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작살 들고 갈게요. 사결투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돈 많으니까 현자의 시간 걸작템이거든요. 걸작 하나 또 파괴해서 구스택 만들고 걸작 또 나왔네요. 요거까지 파괴하면은 운명의 잔은 풀 스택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결투를 찍어놓자. 왠지 사결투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결투템을 하나 더 찾아가지고 사결투 찍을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심장을 모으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제 삼형조 돼가지고. 쓸어버려 쓸어버려 쓸어버려. 아니, 지금 물리 데미지 몇이길래 이렇게 센 거지? 물리 데미지 좀 볼까? 팔백육십오 퍼센트.
아, 고통의 절망? 결투가 아닌 게 아쉽다. 이거 먹으면은 공속 더 빨라지나? <laughs> 배템 필요 없잖아. 그래, 일단 고통의 절망까지 들고 가보자. 나이스. 오케이, 이런 식으로라도 심장 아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화재 같은 거 나오면 좀 빨리 깰 것 같은데. 아, 용사 잡아줄게. 와우! 야, 울프까지 이용해서 걸작 필요 없는데. 그리고 울프 레전더리까지 각성하고 넘어갈게요. 발록이 메인이고 울프를 서브로 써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레전더리 찍었고 조각은 공격력 나머지 다 올려줄게. 좋았어. 이러고 넘어가자. 와우, 점점 세죠? 나이스. 나이스. 와우. 우와. 아, 심장. 와, 챔피언. 챔피언 지금 들면 진짜 쌀 텐데. 하지만 들고 가지 않는다. 뼈 조각. 결투템을 들고 가겠습니다. 이러면 사결투 찍을 수 있거든요. 음, 공격형 수레바퀴 버리고 사결투 찍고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좋아. 요한나 잡아보겠습니다.
뭐야, 스킬 한 방에 부서지는데? 저거 좀 천천히 부실까? 본체 진짜 가볍게 깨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천천히 부실게요. 정수 쿨 돌릴 겸. 슬슬 부셔도 되겠다. 오케이. 본체에서도 미친 딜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어, 메마른 손? 아, 근데 기본 공격으로 입히는 데미지 감소하면 안 좋나? 일단 짧은 손 찍을게요. 가까이 있는 적에게 데미지 증폭. 짧은 손 찍고 영혼의 일격 하나 찍어가자. 스킬 데미지 나름 세니까. 음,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뭘 해도 세겠지. 그리고 뼈조각 모인 걸로는 제단에 전부 받쳐줄게요. 공격력도 다 찍었고 나머지는 체력. 사실 체력 의미 없는데 제가 강박증을 들고 있어서 강박증 대비해서 좀 체력 올리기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상점 뭐 희망절단기 같은 거나 뭐 결투템 나오지 않는 이상 애매한데. 어? 침묵검 딱 좋다. 이러면 암기 찍을 수 있잖아. 무의식의 쾌검하고 바꿔주면은 침묵검 암기까지 찍히고요. 딱히 뭐 없네요. 케이크 먹고 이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운명의 잔에다가 작살 두 개, 곤봉까지. 초대용사 발록의 힘을 보여주지. 와, 진짜 세긴 하다. 진짜 센데? 아, 두 번째 패턴이 중요한데 여기서 심장 많이 뺏기면 안 되거든요? 조심해야 돼. 이것만 넘어가면은 각인 개조할 수 있다. 진짜 얼마나 세길래. 아이고, 무적 패턴. 조심. 클리어!
자, 이번 빌드의 핵심, 이 개조된 고대의 힘이 뭐 물리공격력 올려주는 것도 있지만 발록 정수랑 궁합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상상을 초월하는 데미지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조된 고대의 힘 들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셀지 궁금한걸? 히든 보스도 바로 도전해볼게요. <clears throat> 과연? 어, 뭐야? 예? 아니, 어디 갔음? 아, 왜 한방컷이지? 와, 이거 발록 쿨 타임 찰 때까지 최대한 피해 다녀야겠다. 좀 있으면 돌아온다. 발록 쿨 타임 좀 있으면 돌아와요? 돌아왔다. 와! 어? 아니, 데미지 뭐야? 경골도 먹나 이거? 경골 먹나 볼까? 아, 경골은 안 먹네. 아, 일단 들고 가자. 근데 파편 뭘 들고 가도 상관없을 듯? 아니, 데미, <laughs> 데미지가 미쳤어요. 얘는 일단 울프로 넘어갈까? 울프로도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얘는 일단 울프로 넘어가고 로보팔한테 제대로 한번 먹여볼게요. 자, 여기서 제대로 발로 <laughs> 데미지 보겠습니다. 또. 와! <laughs> 아니, 이 발로 쿨 타임이 중요하네. 일단 이거 울프로 넘어가고 발로 발록이 중요해. 쿨 타임 돌아온다.
Nope.
아, 안돼! 한번 더 피해야 되는데. 와.
와우! <laughs> 와, 데미지 미쳤네요. 어, 발록 이거 어둠의 발록이야? 색깔부터가 무시무시한데 이거는 확실히 데미지가 미, 미쳤네요. 개조된 고대의 힘이 발록하고 얼마나 이 시너지가 나는지 몰랐는데 이거는 아마 버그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데미지 뜨는 거 보니까 뭐 개수가 잘못됐다거나 그런 것 같은데 히든 보스가 한 방에 끝나는 거 보면은 진짜 강력하긴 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Thank you.